네, 안녕하세요. www.passback.co.kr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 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한국기술고시학원은 제가 대학 다닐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한 30년 됐죠. 선생님은 한국GM 기술연구소 차장까지 하고 이제 강단에 선 지 한 7년 됐죠. 이번 문제는 반응공학인데 <clears throat> 화공기사 필답형 또는 1차에도 나올 수 있고요. 화공직 9급, 화공직 7급에도 낼 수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선생님 화공기사 책 베스트 셀링이죠. 그 다음에 화공직 9급 화학공학 일반, 그 다음에 9급 공업화학, 그 다음에 7급 종합도 지금 베스트 셀링 중이죠. 그래서 선생님 이렇게 화면에 띄워놓으면 이렇게 스탑 해가지고 한번 풀어보시고 선생님이 풀이 과정 할 때 듣는 게 효과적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네이버 밴드는 제가 720명 더 증가해가지고 우리나라 1등이고, 그다음에 카페는 일타화공 또는 엔트로피화공 지금 2500명인데 유튜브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그래야 uploading 제가 힘이 되죠. 자, 봅시다. 반응물의 체적이 처음에는 순수한 A로 시작했다. 그래서 순수한 A냐 뭐 inert가 있냐 이거에 따라 몰 분율이 틀려지죠. 그 다음에 6분 동안에 50% 증가했대요. 뭐가? 체적이. 아, 체적이 바뀌는구나. 변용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기체 반응이 A는 1.6p로 반응했대요. 그래서 A의 소멸에 대한 1차 반응 속도 상수 1차라고 가르쳐줬어요. 그래서 반응 속도 상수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단 걔네 전압 전체 압력은 1.3기압으로 일정하대요. 일정한 압력 상태에서 볼륨만, 뭐 피스톤 장치가 있든 뭐 볼륨 체인지만 일어나고 있대요. 그리고 온도는 25도씨면, 그래서 25도씨로 일정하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사실은 이 기압하고 도씨는 페이크예요, 페이크. 그리고 ln6는 1.8로 계산하라. 그래서 한번 풀어볼게요. 그래서 이런 문제 쉽게 빨리빨리 풀어야 됩니다. 변용 반응기, 특히 변용 회분식 반응이죠. 그래서 솔루션 풀면 뭐예요? 마이너스 RA는 부피가 변한다고 했으니까 부피가 V로 빠진 거를 V가 빠진 거로 이렇게 적어야 되겠죠. 만약에 부피가 일정하면 이렇게 쓸 수 있지만 부피가 변할 때는 항상 빼야 된다. 그래서 이게 1차래요. 그래서 KC. 이제 여기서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V는 우리 암기하고 있죠. V0 1 플러스 입실론 A. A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이렇게 되고, NA는 늘 했죠. NA0 1 마이너스 XA니까 미분 때리면 DNA, 즉 NA와 XA만 변수니까, 그죠? 상수 이건 없어지고 마이너스 NA0 DXA. 이제 하도 많이 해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이 있고 여기다가 DT분의 DNA가 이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NA0 DXA, 그 다음에 KA. 잘 보시면 CA는 뭐예요? 부피는 전체 부피니까 그냥 V죠. 또는 뭐 V0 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A에 대한 거. 그래서 이쪽은 항상 반응기 부피 또는 전체 부피를 써줘야 되죠. 그래서 CA는 V분의 NA니까 바로 어떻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V0로 표현하면 더 헷갈리겠다. 그냥 V로. 그죠? 나중이니까. 그래서 V 대신에 V0 1 플러스 입실론 A XA, NA는 NA0 1 마이너스 XA. 그래서 우리는 이거 다 아니까 quick으로 V0분의 NA0, 그냥 CA0에 1 플러스 입실론 A XA 1 마이너스 XA. 그죠? 그래서 핵심은 요거에서 바로 요거랑 요거를 quick으로 써줄 줄 알아야 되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거 없어지고 운 좋게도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V0분의 NA0는 CA0죠. 그래서 CA0 없어지고 너무 쉽다. 그래서 DT분의 DXA만 남고 요거 K1-XA만 남죠. Right? 그래서 넘기면 1-XA분의 1-XA분의 DXA KDT. 그죠? 그래서 0부터 XA까지 0부터 T까지 적분 때리는 거죠. 그래서 구간이 있으면 정적분, 없으면 부정적분이죠. 정해지지 않았다. 그래서 마이너스 ln 1 마이너스 xa, 그래서 0부터 xa kt. 그죠? 근데 문제에서 xa가 얼마라 그랬어요?
여기서 나와 있나요? 안 나와 있네요. 여기서 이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근데 잘 아시지만 0을 넣었을 때는 ln1은 0이죠. 그래서 그냥 그대로 이거 할 필요 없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시죠? 그죠? 그래서 이제 뭐만 구하면 돼요? K를 구하는 거니까 K는 T분의 마이너스 ln 1 마이너스 xa인데 여기서 뭐예요? XA가 관건이죠. XA 구하는 게 관건이에요. 그래서 이 시험 문제, 이 문제가 괜찮은 거예요. 자, XA. 이 XA 구하는 게 키포인트인데 이것 때문에 이제 시험에 내는 거죠. 어떻게 구해요? V는 V0 1 플러스 입실론 A XA 네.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50% 증가했다 그랬죠. 체적이. 그러면 1.5 V0, right? 그래서 V0, V0 없어지고 1 플러스 입실론 A XA는 1.5인데 이제 입실론 A 구해야 되죠. 입실론 A. 그래서 입실론 A는 YA0 del인데 순수한 놈이니까 YA0는 1이고 del은 여기서 구하면 되죠. <clears throat> 반응물 개수 1, 생성물 1.6 빼기 1 하면 얼마? 0.6이네요. 그죠? 그죠? 그래서 1 플러스 입실론 A 0.6 XA 1.5. 따라서 XA는 넘어가면 0.5죠. 0.5, 0.6. 그래서 6분의 5. 이렇게 딱 안 떨어질 때는 그냥 6분의 5 그냥 놔두세요. 그래서 여기서 XA를 구했기 때문에 바로 하면 T는 몇 분이라고 했어요? 6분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6분 minutes 마이너스 ln 1 마이너스 6분의 5, 그죠? Equal. 그래서 6, 1 빼기 6분의 5니까 6분의 1. 마이너스 있으니까 ln 6이네요. Ln 6, 6. 그래서 equal ln 6 얼마라 그랬어요? 1.8로 계산. 그래서 1.8 나누기 6 하면 6, 38.
정답은 0.3분. 그래서 정답이 보여졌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 그래서 이 문제에서 가장 핵심은 전화율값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퀵으로 한번 짚어보면, 반응물의 체적이 처음에는 순수한 A로 시작했다. 즉 YA0 1이다. 그 다음에 6분 후 타임 가르쳐줬고요. 50% 증가했으니까 1.5 V0, 초기에 V0 대비 1.5 V0. 기체 반응 요렇게다. 그 다음에 1차라고 가르쳐줬어요. 그때 반응속도 상수 K 구하는 건데, 걔네의 전압, 그 다음에 온도, 이 문제에서는 fake다. 그래서 ln6는 1.8로 계산해라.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전화율 구하세요. 요렇게도 시험에 낼 수 있는 거예요. 응? 자, 그래서 quick으로 보면 마이너스 RA는 마이너스 V분의 1 DT DNA KCA인데 부피가 변하니까 밖으로 뺐을 뿐이고, 그래서 V는 V0 1 플러스 입실론 A XA, 그 다음에 DNA는 NA0 DXA, 그죠? 그 다음에 우측은 CA를 바로 요렇게 쓸 줄 알아야 되죠. quick으로. 그래서 V0, NA0는 CA0니까 없어지고 요거 없어지고 해서 최종적으로 요거만 나와요. 그래서 변수 분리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ln 1 마이너스 XA KT인데, 중요한 거는 K로 정리해 보니까 뭐예요? 전화율을 알아야 돼. 근데 이 전화율은 어떻게 한다? 요게 핵심이죠. 낮은 부피가 처음 부피 V0의 1.5배다. 즉 50% 증가했으니까 요게 키포인트였죠. 그래서 XA를 구할 수 있는데, XA를 알기 위해서는 입실론 A, 부피 변화 분율 금방 0.6으로 찾아낼 수 있고, 그래서 XA는 6분의 5. 이렇게 값이 안 떨어질 때는 뭐예요? 굳이 나중에 계산해도 돼요. 그래서 6분의 5 아니까 이 식에서 XA 대신에 6분의 5 넣으면 마이너스 ln 6분의 1이니까 ln6고, 그래서 6분이죠. 그래서 ln6 1.8이라고 가르쳐줬으니까 1.8 나누기 6, 0.3 minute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화공기사 필답형 또는 1차 필기 화공직 9급, 7급에도 낼 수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XA 구하라고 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문제 잘 익혀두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